자, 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팝에 대해서 얘기 정말 많이 했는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 자, 팝이 뭐냐? 여러분들 다 팝은 뭐 근육에 힘을 줘가지고 순간적으로 힘을 줘서 이렇게 이런 효과를 내는 걸 팝이라고 알고 있지만은 아무도 그것을 하고 있지 않아요. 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깨를 찍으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어깨를 찍으면 어깨가 아파요. 춤추면서 뭐가 아프면 잘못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건강에도 안 좋고 그런 얘기고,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얘기죠. 두 번째로는 팝이라는 게 근육에 힘을 줘서 효과를 주는 게 팝이기 때문에 어깨를 찍는 건 팝이 아닌 거예요, 한마디로. 네? 팝의 효과가 아니라 다른 거 하는 거 있는 거죠. 다들 이 다른 거를 하고 있다. 자, 그러면은 봅시다. 어깨를 찍는다는 게, 물론 어깨를 이렇게 들어서 찍는 것도 어깨를 찍는 건데, 이렇게 들지 않고도 이렇게 찍는 것도 어깨를 찍는 거란 말이죠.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 팝을 할 때. 자, 어깨를 왜 찍냐? 왜냐면은 팝이 무지하게 어렵기 때문에 어깨를 찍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 팝을 배울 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힘을 줘서 하지? 이게 힘드니까 결국 연습을 하다가 나오는 게 이게 이제 아, 난 연습해서 팝이 이제 된다 라고 한 게 이거예요. 사실은 팝이 아닌 거죠. 제대로 된 팝은 어깨가 이렇게 툭툭툭툭 떨어지는 거라든지 그 움직이는 게 할 때마다 틱틱틱틱 하는 느낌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그냥 진짜 근육으로만 하는 건데, 이거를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깨를 잡아줘야 돼요. 자, 우리가 저희 얘기를 할 때 어떤 동작을 할 때는 최소한의 긴장을 이제 해야 된다. 그게 뭐냐면 어떤 동작을 내가 할 때 힘을 이렇게 주고 있는 상태로 춤출 때 힘을 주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 힘을 주면 리듬감이 안 생겨요.
몸이 움직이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리듬감이 안 생겨요. 힘을 빼야 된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은 내가 모든 힘을 다 빼버리면 이렇게 어떤 모양을 만들 수가 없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모양을 만들 수 있는 최소한의 힘, 그래서 최소한의 긴장을 몸에 가져야 동작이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최소한의 긴장을 갖고 있어야 어떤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팝이 무지하게 어렵다 보니까 처음에는 사람이 무의식적으로든 뭐든 <clears throat> 처음에는 몸에 긴장이 있다고. 몸에 긴장이 있어요. 근데 팝을 익히다가 너무 이게 어려우니까 어깨 쪽에 긴장을 빼는 걸 익히게 되는 거예요. 예? 찍으려고. 근데 본인은 찍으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만 팝을 익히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긴장을 빼버려. 그러면 이게 찍히거든. 그래서 이제 나는 팝이 된다라고 하는 게 사실은 어깨를 찍는 건데, 그걸 뭘 배운 거냐면은, 본인이 뭘 익힌 거냐면은 어깨를 긴장을 빼는 거를 익히게 된단 말이죠. 자, 어깨 긴장을 빼면 어깨가 찍혀가지고 팝이 이렇게 되는 거 외에도 어깨 긴장을 빼면요, 많은 popper들이 팔을 들었을 때 이게 부자연스럽게 들어요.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왜냐? 팝을 본인이 하고 있는 그 어깨 찍는 걸 하려면은 긴장을 빼야 찍히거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이상한 모양을 하는 거예요. 팔을 들 때. 자연스러운 모양을 못 들고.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모양이란 뭐냐면 긴장이 딱 잡힌 이런 모양을 못 만들고 이렇게 어정쩡한 이런 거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 힘을 다 빼고 있어야 되거든. 왜 힘을 다 빼고 있어야 되냐? 찍으려고. 찍으려면 이게 다 빼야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항상 팝핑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이게 짝짝 이렇게 정확하게 모양 못 만들고 이렇게 어정쩡한 모양을 항상 만들어. 왜? 이렇게 해야 찍을 수가 있거든. 이렇게 해야 본인이 팝이라고 생각하는 그 어깨 찍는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됩니다. 자, 어깨를 찍으면 안 된다는 이유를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뭐 어때요? 네? 그 정도 찍는 게 뭐가 나빠요. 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근데 일단 춤을 추고 팝핑 오래 하다 보면은 그게 질이 굉장히 낮은 팝이 아닌 거지. 일단 질이 낮고 뭐를 떠나서 이게 팝이 아닌 게 보여. 네? 이게 팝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그런 것도 있고, 어우, 임팩트 있는 팝, 세게, 아우, 아, 이렇게 하려면 찍어야지. 물론 본인은 찍는다는 것 자체도 모르죠. 그냥 임팩트 있다는 것만 아는 거야. 이거 좋은데요? 이게 좋은데 왜? 근데 그게 사실은 팝의 효과가 아니라 어깨가 찍히는 효과이기 때문에 그걸 구분을 못하는 거죠. 이게 질이 굉장히 낮은 건데도 봤을 때 그걸 처음에는 모르는 거예요. 자, 어깨를 안 찍으면 팝이 느낌이 어떠냐면 이게 툭툭 멈추는 느낌이 나요. 이게 빵 튀기는 느낌이 안 나. <clears throat> 내가 팝을 할 때 빵 튀기는 느낌이 나면 그건 어깨를 찍는 거예요. 팝을 하는 게 아니라. 알겠죠? 아니, 이렇게 하면 팝 보이지도 않은데요? 너무 약한데요? 그렇게 해야 돼요? 팝은요, 안 보여야 돼요. 네. 팝을 하는 게 보이거나, 하는 게 보인다는 건 뭐야? 팝 전에 예비 동작을 해서 빵! 예비 동작이 보인다든지, 네? 그리고 어깨를 찍는 거죠. 아니면 어깨 찍는 효과로 몸이 꽝! 꽝! 이런 느낌이 보이면은 이걸 어깨 찍는 거예요. 그래서 팝을 안 보여야 돼요. 여러분들 그 부걸루 쌤이 팝하는 거 보셨어요? 팝이 안 보여요. 네. 몸이 쾅쾅쾅쾅 찍히는 효과가 없어요. 그게 팝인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서 아, 팝 못하네, 팝 약하네. 그게 아니죠. 그게 팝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이걸 하고 있다는 거죠. 이걸. 네. 그러니까 제가 말했듯이 하는 방법은 그냥 자연스럽게 어깨에 긴장을 빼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에 긴장을 빼지 말라고. 그러니까 어깨가 찍힐 수 있는 여지를 만들지를 말란 말이죠. 이해가요? 어깨에 긴장을 빼버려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지 말고, 여기 원래가 사람이 몸이 긴장을 어느 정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긴장 완전히 다 빼버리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긴장을 항상 유지해라. 팝을 할 때 어깨에 긴장을 놓는 것을 잊지를 말라는 거죠. 원래는 어깨에 긴장이 몸의 모든 부분에 어느 정도 긴장이 들어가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근데 우리가 팝을 처음에 익힐 때 팝이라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깨를 찍는 걸 익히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어깨를 찍으려면은 어깨의 긴장을 빼버리는 걸 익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popper들은 항상 어깨의 긴장을 빼고 있다. 그리고 팔을 제대로 못 올린다. 왜? 이렇게 어정쩡하게 올려야 돼요. 어정쩡하게. 그래야 어깨가 찍히거든. 이게 딱, 딱, 딱 이렇게 못 만들어요. 이렇게 하면 안 찍히니까 못 하는 거예요, 팝을. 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춤은 항상 자세가 제대로 나와야 되는 거죠. 네? 이 어깨를 찍지 않으면 이렇게 정자세를 딱 만들고 있는 상태에서도 팝이 가능한 거예요. 네. 어깨를 찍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어정쩡하게 만들어서 찍는 거죠. 다리 팝도 마찬가지예요. 다리 팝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배워요? 이렇게 한다고 배우죠. 이렇게. 이렇게 배워요. 사실 이건 팝이 아니죠. 이건 뭐예요? 무릎 펴는 거예요. 무릎 펴는 거. 팝이라는 것보다 근육의 힘을 순간적으로 줘가지고 효과를 내는 거죠. 그러면 다리 팝도 팔 팝하고 똑같이 해야 돼요. 이렇게 팝은 움직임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팝은 움직임이 아닌 거예요. 움직임이 아니고 근육을. 다리 팝도 팔 팝하고 똑같아요. 봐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일단 무릎 펴는 거는 팝이 아니에요. 팝이 아니기 때문에 얘기할 거리가 안 돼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항상 무릎을 펴는 자세가 나와야 팝을 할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런 자세에서는 못해. 그게 무슨 팝이에요? 그렇잖아요. 에? 항상 무릎을 피는 자세를 해야 이걸로는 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팝은 아니지. 무릎을 펴는 그걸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아니고 팔하고 똑같이 하면 그냥 근육에 힘을 주는 걸 하면은 이렇게 앉은 자세든 뭐든 다리에다 힘을 주는 거예요. 똑같이. 이것도 마찬가지죠. 안 보이는데요? 그게 팝이에요? 이렇게 빡빡 해야 보이죠. 이건 움직임이라는 게 팝이 아니고 움직임. 움직이니까 보이지. 움직이니까 보이는 거예요. 네? 그게 아니라 팝은 내가 말씀드렸듯이 안 보여야 되는 거야. 딱 봤을 때 저 사람이 어디로 팝하는 건지도 안 보여야 되고, 그렇잖아요. 근육에 힘을 주는데 그게 잘 보이겠어요? 움직임이 잘 보이는데 움직이면 안 되는 거다. 그래서 팝은 여러분들이 생각한 대로 어떤 꽝 하는 효과가 나면은 그건 팝이 아닌 거예요. 눈에 어디로 하는지 눈에 보이고 그 흔들림이 눈에 보이면 그건 팝이 아니에요. 팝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 멈춤 같은 느낌이에요. 멈춤 같은 느낌. 그래서 눈으로 그렇게 어디로 하는지도 안 보이고 약간 그렇게 효과가 꽝 하는 느낌이 없어요. 팝이라는 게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팝이 세다 약하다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 저건 어깨로 찍는 건지 제대로 된 팝인지를 보라라는 거죠.